책에서 여유를 담다. 책담. 책담에서 읽어드릴 이번 책은 야매 득도 에세이 하마터면 열심히 살 뻔했다 입니다. 지은이 하완, 출판사 웅진지식하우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참 재미있는 책입니다. 이런 삶은 어떨까 하는 구미도 당기고요. 괜히 많이 읽히는 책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세요? 흔히 말하는 빡센 삶을 떠나서 좀 유유자적하며 살 순 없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지 않았나요? 부와 가진 것이 행복을 보장해주지는 않는다는 것은 여러 증거를 통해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삶을 실천하기는 무척 두렵죠. 그래서 그런 삶에 도전한 지은이의 이야기에 많은 사람들이 흥미를 가지고 들여다보는 것은 아닐까 싶습니다. 이 책에는 제목에 약간 함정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마터면 열심히 살 뻔했다는 하마터면 의미 없이 열심히 살 뻔했다가 정확한 제목인 것 같아요. 열심히의 목적이 정말 내가 원하는 삶이 아닌 그저 남들이 얘기하니까 혹은 그게 좋아 보여서일 경우에는 그렇게 열심히 살 필요는 없는 것 같다. 가 지은이의 이야기입니다. 만일 누가 뭐래도 나는 빡세게 공부하고 일해서 뭔가 이루고픈 것이 있다면 그 빡세게 열심히 사는 것이 행복할 것입니다. 대다수는 그렇지 않겠지만 누군가는 그런 삶도 살아야 사회가 돌아가지 않겠어요? 정말 이제는 노력이 전부가 아닌 시대가 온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 눈치 보지 않고 어느 정도 즐기며 삶을 사는 사람도 간간히 보이고요. 대책 없어 보이기도 하지만 부럽기도 한 그런 삶. 책을 읽어보니 그런 삶을 살아보고 싶다는 충동이 생깁니다. 아직 용기는 없지만요. 잘 들어주시고 행복하세요. 나를 채우는 시간. 퇴근하고 집에 돌아와서야 비로소 내 시간이 시작되는 것 같다. 아무래도 회사에 있는 시간은 내 시간이라는 생각이 들지 않는다. 해야 할 일로 가득하니까. 퇴근 후의 시간은 유난히 빠르게 흘러간다. 쳇, 회사에선 그렇게 더디게 가더니. 내일을 위해 잠들기까지 남은 시간은 서너 시간 정도. 느긋하게 행동했다간 아무것도 못하고 바로 잠을 자야 한다.
무언가를 꼭 하고 싶었던 건 아니지만 뭐라도 해야 했다. 기껏해야 다운로드해둔 영화를 보거나 인터넷 쇼핑으로 필요하지도 않은 물건을 사는 게 전부였지만 그것마저 안 하고 잠들면 왠지 억울하고 아까운 마음이 들었다. 그 시간마저 아무것도 안 하면 시키는 일만 하다가 하루가 끝나버리니까. 아, 벌써 자야 할 시간이네. 자기 싫어도 자야 해. 지금 자야 내일 일하러 가지. 그렇게 채워지지 않는 헛헛함을 안고 잠이 든다. 내 시간이 부족하다. 하고 싶은 게 많은데 시간이 없다. 지금은 퇴사했으니 내 시간이 많다. 하고 싶은 걸 다 해볼 수 있는 시간이 넘쳐난다. 자, 이제 무엇을 해볼까? 하고 싶었던 걸 마음껏 해보자. 응? 이상하다. 분명 하고 싶은 게 많았던 것 같은데 막상 시간이 많아지니 하고 싶은 게 없다. 나 왜 이러는 걸까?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자유. 아무것도 하지 않을 자유. 오다 가다 한 번쯤 봤을 한 리조트 회사의 유명한 광고 카피다. 그 카피를 처음 본 순간을 기억한다. 당시 나는 대학생이었는데 그 글을 읽자마자 당장 그곳으로 떠나고 싶은 강렬한 충동을 느꼈다. 아, 저곳에 가고 싶다. 하지만 돈도 없고 시간도 없다. 내 주제에 무슨. 그렇게 씁쓸한 마음을 대충 주워 담았던 기억이 있다. 그런데 왜 그곳에 가고 싶었던 걸까? 여행을 좋아하지도 않으면서. 곰곰이 생각해보니 내 욕망을 부추긴 건 아무것도 하지 않을 자유라는 문장이었다. 사실 나는 리조트에 가고 싶은 게 아니었다. 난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았다. 매일 해야 할 의무로만 가득한 인생에서 벗어나고 싶었던 것이다. 하지만 그건 며칠 휴가를 내고 리조트에 간다고 해결될 것이 아니었다. 이런, 내가 정말 원하는 것도 모르고 리조트에 가고 싶다고 착각했다. 그러고 보면 누가 썼는지 카피 하나는 기가 막히게 썼다. 내 주머니를 터는데 거의 성공할 뻔했으니 말이다. 지금도 그렇다. 그토록 내 시간을 원했던 이유는 무엇을 하고 싶어서가 아니라 아무것도 안 하고 싶어서였다. 그동안 뭐라도 하고 싶어 했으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싶다니 이제 와서 무슨 개떡 같은 소린가 싶겠지만 나도 가끔 내 마음을 알 수가 없다.
어쩌면 우리는 정말 원하는 걸 모르고 헛된 것들로 허기를 채우며 사는지도 모르겠다. 대낮에 소파에 앉아 멍하니 있다 보면 어느새 날이 어둑해진다. 정말 아무것도 안 했는데 하루가 다 지나가 버린다. 시간은 금이라는데 예전 같으면 아까워서 뭐라도 했을 시간을 이렇게 막 쓰고 있다. 평생 낭비라는 것을 해본 적 없는 내가 마음껏 시간을 낭비하고 있다. 뭐니 뭐니 해도 낭비는 인생 낭비만 한 게 없다. 누구 하나 눈치 주지 않는다. 해야 할 일도 없다. 이렇게 아무것도 하지 않는 하루를 보내는 것이 얼마만인가. 이런 하루를 보내고 나면 뭔가 충만한 기분이 든다. 하루를 온전히 나를 위해 쓴 것 같은 기분. 낭비가 아니라 무언가로 가득 채워지는 기분이다. 무언가를 해야만 의미 있는 시간이 아니다. 때론 아무것도 하지 않는 시간이 더 큰 의미가 있다. 나에겐 그런 시간이 필요했다. 영원히 이렇게 사는 건 좀 문제가 있다. 나 역시 영원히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삶을 원하는 건 아니다. 단지 지금은 이러고 싶다. 조금만 더 채워질 때까지. 나는 방전됐던 모양이다. 끊임없이 무언가를 해야 했고 하려고 애쓰는 동안 다 써버린 에너지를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면서 다시 채우고 있는지도 모르겠다. 나는 지금 충전 중이다. 번아웃 증후군이란 증상이 있다. 충분한 휴식 없이 너무 일에 몰두하다 보니 정신적 에너지를 다 소진해버려 무기력과 우울, 자기 혐오 등에 빠지는 증상이다. 번아웃 상태까진 아닐지라도 우리 대부분은 에너지가 간당간당하다. 가끔 휴식을 위한 시간이 주어지지만 터무니없이 짧다. 당연히 귀한 휴식이니 함부로 쓸 수가 있나. 제대로 된 계획으로 제대로 된 휴식을 보내기 위해 우리는 또 애쓴다. 쉬는 동안에도 온전히 쉬지 못하는 것이다. 몇 년 전에도 완전히 에너지가 소진되어 하던 일을 그만두고 자발적 백수가 됐던 경험이 있다. 푹 쉬면서 충전할 생각이었는데 충전이 잘 안 됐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은 낭비라 생각했기에 뭐라도 해야 했다. 뭘 했냐고? 고민했다. 그 긴 시간을 걱정과 고민으로 가득 채웠다.
그것을 노력이라 착각하면서 결국 마음을 편하게 갖지 못하면 시간이 아무리 많아도 휴식다운 휴식을 취하지 못한다. 인간은 뇌의 95%를 과거와 미래에 대한 생각으로 쓴다고 한다. 과거에 대한 후회와 미래에 대한 불안으로. 우리는 현재를 살지만 현재에 집중하지 못한다. 고작 5%의 뇌로 현재를 살고 있으니 금방 방전될 수밖에 없다. 방전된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더 하는 게 아니라 덜 하는 게 아닐까? 걱정도 좀 덜하고 노력도 좀 덜하고 후회도 좀 덜하면 좋겠다. 그것이 방전되지 않는 지혜가 아닐까? 그럼 다시 나는 아무것도 안 하러 가야겠다. 마이 묵었다 아이가. 문득 나이를 많이 먹었다고 느끼는 순간들이 있다. 최근에 기억에 남는 건 성시경 사건이다. 버스를 타고 집으로 가던 중이었다. 차창 밖 야경은 아름다웠고 기사님이 틀어놓은 라디오에선 성시경의 노래가 흘러나왔다. 분위기에 취했던 탓일까? 무방비 상태에서 노래를 듣고 있다가 나도 모르게 아, 목소리 좋다 라고 생각해버린 것이다. 아, 올 것이 왔구나. 성시경의 목소리를 감미롭다고 생각하다니. 내가? 나 남잔데? 미쳤어 정말. 성시경의 노래를 그렇게 많이 들었어도 단 한 번도 좋다고 생각한 적 없던 내가 나이가 들면 여성 호르몬이 많아진다더니 이건 내가 아니고 호르몬이 좋아하는 거다. 그날 나는 여성 호르몬에 지지 않기 위해 액션 영화를 시청했다. 요즘은 내 나이가 적지 않음을 상대의 반응을 통해 느낀다. 가끔 그림 의뢰 때문에 출판사 편집자들과 미팅을 할 때가 있는데 신나게 수다를 떨다 보면 어김없이 이런 질문이 날아온다. 저 죄송한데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나이를 물어보는 게 딱히 신뢰가 된다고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물어보는 게 자연스럽다고 생각하면서도 잠시 머뭇거리게 된다. 잊고 있던 나이가 생각나서다. 내가 몇 살이더라? 뭐? 벌써 그렇게 많이 먹었어? 이런, 창피하다. 아, 말하기 싫다.
간신히 부끄러운 두 자리 숫자를 말하면 어김없이 이런 대답이 돌아온다. 전혀 그렇게 안 보여요. 완전 동안이시네요. 아, 위로다. 출판사 편집자들은 이렇게 마음이 착하다. 고맙지만 실제 동안인지 아닌지 중요한 건 그게 아니다. 내 나이가 그렇게 안 보여야 해서 그렇게인 사실은 변하지 않으니까 말이다. 그런데 나는 왜 내 나이가 창피할까? 누구나 나이를 먹고 늙어가는 건데 그런 것들이 창피하고 부끄러울 이유가 아니라는 걸 알면서도 왜 이런 마음이 드는 걸까? 아마도 그 마음의 바탕에는 이 나이 먹도록 이라는 정서가 깔린 것 같다. 이 나이 먹도록 이룬 것도 없고 가진 것도 없고 젊을 때 했던 실수를 계속 반복하고 후회하고 방황하는 나라서 나이 먹은 걸 자신 있게 말하지 못하고 부끄러워하는 게 아닐까? 사람마다 각자의 속도가 있다고 말하고 다녔는데 정작 나는 이 나이 먹도록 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다니 나도 모르는 사이에 조바심을 내고 있었나 보다. 나이를 먹을수록 누군가 쫓아오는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건 나뿐인가? 나이로 인한 조급함을 줄이기 위해 나이를 줄이기로 했다. 주민등록상의 실제 나이를 줄일 수는 없으니 스스로 어리다고 생각하기로 한 것이다. 지금의 내 나이를 생각하면 한 푼이라도 더 벌어야지 뭐 이런 쓸데없는 걸 쓰고 있어? 아직도 청춘인 줄 알아? 라는 생각이 떠나질 않기 때문이다. 어른들이 내가 10년만 젊었어도 라는 말을 하는 건 다 그런 이유다. 도전해보고 싶은 일이 있는데 나이가 들어서 못한다는 말은 얼마나 슬픈가. 나는 주로 인터넷을 통해 그림을 알리고 글도 쓰고 일도 주고받으니 인터넷의 가면 뒤에 숨어 나이를 줄일 수 있을 것 같았다. 악플을 달거나 사기를 치지 않는다면 가면도 꽤 유용한 도구가 된다. 그럼 우선 나이를 정해야지. 돈은 안 되지만 재미있는 일에 도전해도 괜찮은 나이는 몇 살일까? 마음 같아선 20대로 해버리고 싶지만 그건 너무 염치가 없고. 그래, 32살이 좋겠다. 아, 진짜 그 나이로 돌아간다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을 것만 같다.
그때는 왜 그걸 몰랐을까? 어쨌든 나이는 정해졌다. 대학 졸업 후 직장 생활을 몇 년 하다가 돈은 안 돼도 재미있는 일을 하기 위해 새로운 도전을 하는 32살의 남자. 그게 내 컨셉이다. 누구를 속이기 위함이 아니고 나 자신을 속이기 위함이다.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믿어준다면 감정이입이 더 잘 될 것 같다. 부탁한다. 그렇게 컨셉을 정하고 나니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다. 그래, 난 아직 젊고 시간이 많아. 겨우 32살이잖아. 실패해도 괜찮아. 그렇게 용기를 내어 이 에세이를 시작했다. 에세이 하나 쓰는데 무슨 용기가 필요하냐고 물을지 모르지만 내 나이가 되면 이런 것도 엄청난 용기가 필요하다. 해야 할 이유는 한 가지인데 하지 말아야 할 이유는 이렇게 머릿속을 꽉 채우니 말이다. 우리의 영혼은 늙어가는 육체에 갇혀있다. 내 영혼이 아무리 자유롭다고 한들 나이 먹는 것으로부터 완전히 자유로울 수 없다. 그래서 가끔은 나이를 잊어버리는 것이 좋다. 특히 하고 싶은 일이 있을 때는 말이다. 나이가 들어 좋은 점도 있다. 예를 들면 플레이리스트에 아티스트가 하나 더 는다든가. 누구의 노래인지는 말하지 않겠다. 성시경 씨, 언제 술 한잔 해요? 당신의 목소리에 취하고 싶네요. 삶이 힘들게만 느껴질 때. 가죽 공예를 몇 개월 배운 적이 있다. 처음에는 가죽으로 무언가를 만드는 과정이 신기해서 마냥 재미있었는데 시간이 지나 과정이 익숙해지자 귀찮은 점이 한둘이 아니었다. 아, 본드칠 너무 싫다. 이거 봐, 손에 막 묻잖아. 기름에 바르는 거 너무 귀찮아. 이거 미싱으로 박으면 1분도 안 걸릴 텐데 지금 몇 시간째 손바느질이냐? 이 시간 이 돈을 들여서 이걸 만드느니 차라리 사는 게 낫겠어. 사는 게 훨씬 경제적이야. 귀찮은 과정들을 뿅 건너뛰고 짠 하고 바로 결과물이 나오면 좋으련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다. 그렇게 점점 흥미를 잃어가다 가죽공예를 그만두었다. 얼마 전 친구와 가죽공예 이야기를 하다가 내가 느낀 불만들을 이야기했더니 이런 대답이 돌아왔다.
무슨 바보 같은 소리야. 그게 진짜 재미있는 건데. 그의 말은 이랬다. 돈을 주고 사면 간편하지만 직접 만드는 이유는 결과물뿐 아니라 과정을 즐기려고 하는 거라고. 귀찮을 수도 있는 과정에 집중하며 잡생각 없이 온전히 몰입하는 시간. 답답할 정도로 느리지만 결국은 끝을 맺는 희열이 진정한 재미라는 말이었다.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것만이 목적이 아니라 과정 자체가 목적이라는 이야기를 듣고 나는 무언가로 머리를 맞은 것 같았다. 이렇게 가까운 데서 현자를 만날 줄이야. 그랬다. 나는 과정을 즐기지 못했다. 나도 몰입하는 시간을 참 좋아하는데, 내 손으로 무언가를 만드는 걸 참 좋아하는데 왜 그런 걸 하나도 즐기지 못했을까? 솔직히 나는 과정보다는 결과에만 관심이 있었다. 얼마나 빨리, 편하게, 싸게 원하는 결과물을 만드느냐와 같은 경제적 관점으로만 바라봤으니 당연히 과정이 재미있을 리가 없었다. 아, 단순히 가죽 공예만의 문제가 아니었다. 나는 인생도 그렇게 살지 않았던가. 나는 항상 다른 이들의 결과물을 부러워했다. 이렇게나 멋진 그림을 그리다니. 어떻게 이런 완벽한 소설을 쓸 수가 있지? 저 사람이 가진 명성이 부러워. 나도 저렇게 돼야지. 나도 저 정도는 할 수 있어. 그렇게 동경하는 사람들을 흉내내 여러 시도를 해봤지만 오래가지 못했다. 당연했다. 그들이 몇 년, 길게는 몇십 년 걸려 만들어낸 결과를 바로 얻으려 했으니 잘 될 리가 없었다. 마음은 항상 조급했고 빨리 결과가 나오지 않으니 난 재능이 없나 봐 라는 생각으로 쉽게 포기하기 일쑤였다. 무언가를 하면서 결과를 전혀 기대하지 않는다는 것은 어쩌면 불가능할지도 모른다. 그러나 나는 결과에만 관심이 있었고 과정은 그 결과를 얻기 위해 견뎌야 하는 인내의 시간 정도로 생각했다. 과정 그 자체로도 충분히 재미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망각한 채 말이다. 그러니 쉽게 지칠 수밖에. 재미없는 걸 계속할 수 있는 사람은 드물다. 내가 부러워했던 사람들은 과정 자체를 즐기는 사람들이 아니었을까.
나는 항상 과정은 건너뛰고 결과를 바로 얻고 싶었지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다. 과정 없인 결과도 없다. 그리고 결과만을 바라보고 달려가면 과정이 괴롭고 힘들다. 꼭 좋은 결과가 온다는 보장도 없고. 똑같은 일을 해도 어떤 사람은 힘들다고 생각하고 어떤 사람은 재미있다고 생각한다. 취향이나 성격의 차이일 수도 있지만 그 사람이 그 일을 대하는 태도 때문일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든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 말을 입에 달고 산다. 그런데 이 열심히라는 말에는 싫은 걸 참고 해낸다는 뜻이 내포되어 있다. 즐겁지가 않다. 그래서 열심히 살면 힘들다. 그건 견디는 삶이니까. 같은 일도 이왕이면 열심히보다는 재밌게가 낫지 않을까? 생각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삶이 달라질 거라고 말하면 너무 설득력이 떨어지려나? 흔하고 오글거려서 별로 좋아하지 않는 말이 있는데 결국 내가 이렇게 쓰게 될 줄은 몰랐다. 천재는 노력하는 자를 이길 수 없고 노력하는 자는 즐기는 자를 이길 수 없다. 이 명언은 다 좋은데 이게 문제다. 꼭 누굴 이기고 싶어서 즐기는 건 아니다. 그냥 재미있게 살고 싶은 거다. 누굴 이기는 게 목적이 되는 순간 절대로 즐길 수 없을걸? 아무튼 이제 열심히 사는 인생은 끝이다. 견디는 삶은 충분히 살았다. 지금부터의 삶은 결과를 위해 견디는 삶이어선 안 된다. 과정 자체가 즐거움이다. 그래서 인생이 재미있다. 앞으로는 그렇게 생각하기로 했다. 뿅 하고 건너뛰고 싶은 시간이 아닌 즐거운 시간을 보내야지. 어느덧 잊고 있던 재미가 살아난다. 이게 이렇게 재미있는 거였나? 빨리 완성하고 싶은 조급함은 어느새 사라지고 귀찮기만 했던 바느질이 좀 더 길게 계속되길 바라는 지금의 나. 아직 아무것도 완성한 것은 없지만 이것만은 분명하다. 나는 지금 제대로 즐기고 있다. 휴, 하마터면 열심히 살 뻔했다.